안녕하십니까, 양예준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, 동생이랑 가위가위보 묵찌빠. 제가 3번 이기면 제 동생이 에어팟프로를 사준다고 합니다. 그게 진짠지 한번 보러 가시죠. Let's go. 빠라빠라빠라빠라 빠라빠라빠라빠라.
네, 맞습니다.
진짜라고요?
네.
알겠습니다. 가위가위보를 해보러 가시죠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 뽀! 아! 좋습니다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 찌찌빠! 오케이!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 빠빠찌!
빠빠찌!
묵묵찌! 오케이! 아, 죄송합니다. 이상하게 찍혔군요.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
빠빠찌!
묵묵빠!
찌찌무!
빠빠찌!
묵묵빠!
찌찌빠! 세 번 다 이겼습니다. 세 번 다 이겼습니다. 에어팟 제 거고요. 에어팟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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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어팟은 내 거, 에어팟은 내 거. Good. 자, 한번 에어팟
기분 좋아하는 김모씨.
만나러 가볼게요. 에어팟 개봉 영상을 3월달에 올려줍니다.
잘 됐군요. 축하합니다, 김모씨.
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